안녕하세요, 배슈티비입니다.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는 건 처음인데요. 드디어 마이크를 마련했습니다. 제가 오늘은 돈 벌기 이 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그 두 번째는 전문기술에서 요, 요 파란색 캔버스와 이것만 있으면은 간단하게 몇백만원, 몇천만원까지 무한대로 벌 수 있는 아주 좋은 돈벌이라고 할 수 있죠. 일단 여기서 파란색 캔버스화를 무작정 다 사줍니다. 무작정 다 사줘요. 저는 이미 사놨기 때문에 안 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전문기술 마을로 달려가 주세요. 전문기술 마을에 왔죠? 그러면 연금술을 장을 피고 장비 합성을 누릅니다. 아, 그리고 장비 합성을 하려면 이 마법, 뭐지 이거 이름이? 연금술사의 돌이 필요하니까요. 좀 많이 살게요. 이렇게 많이 사, 사줄게요. 이거 꼭 사야 돼요. 이걸 안 사면 아예 안 되니까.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캔버스화를 두 개를 합성을 합니다. 그러면 아직은 안 뜨는데 하다 보면은 여기에 잠재 옵션이 붙어요. 제가 이거는 하고 나서 한번 그냥 딱 질러봤는데 에픽이 떴거든요. 이렇게 옵션이 에픽이 뜨면은 한 삼만 원짜리, 이게 삼만 원짜리잖아요. 삼만 원짜리 육만 원인데 육만 원을 딱 했는데 이게 사백, 오백만 원짜리 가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, 이런 걸 계속 노가다 해서 에픽짜리를 만드는 거예요. 가끔가다 이렇게 저는 좋아, 운이 좋아서 additional 옵션도 떴는데 이렇게 additional 옵션이 떠도 굉장히 괜찮아요. Additional 옵션은 굉장히 잘 안 뜨는 옵션이기 때문에 해주, 해주셔도 돼요. 좋습니다. 왜 이렇게 안 뜨지? 일단은 한 번 옵션이 뜰 때까지 해보죠. 어, 옵션이 떴어요. 이렇게 옵션을 하면요, 지금은 좀 구린 게 나왔는데 이렇게 계속 옵션을 안 뜬 것끼리 조합해, 안 뜬 것끼리 조합해 주세요. 저는 그 부분이 지루하기 때문에 스킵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모든 캔버스화를 다 갈았는데요. 결과가 궁금하죠? 결과는 두둥. 에픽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. 하지만 방법이 있죠. 여기서 레어템을 한 번 더 조합을 해주면 무조건 레어가 뜨고 에픽이 나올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진다는 사실. 한번 원래 이 에픽 하나라도 거-, 엄청난 개이득인데 한번 해볼게요. 어, additional. 한번 쭉 조합해보도록 하죠. 오! 이렇게 뜨면요, 로또 난 겁니다. 이 에이씨피퍼인데 이거는 이제 대벤저용이죠. 완전 지금 한 몇십만원 투자했는데 벌써 몇백만원을 벌었어요. 이게 진짜 단시간 만에 엄청나게 벌 수 있는 개꿀팁입니다. 개꿀팁. 이거 꼭 따라하시고 이걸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아, 아쉽게도 이렇게 에픽 두 개가 떴는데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한번 섞어보죠. 네, 에픽 두 개로 끝이 났네요. 이렇게 에픽 두 개가 떴으면 그거를 경매장에서 파란색 캔버스 하나 이렇게 쳐줍니다. 그러면 놀랍게도 에픽인데 오백만 원이에요. 오백만 원. 에픽인데 이게 말이나 돼요? 이거를 이제 오백만 원의 가격에 팔아주면 됩니다. 저는 좀 싸게 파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백만 원에 팔게요. 야, 이렇게 오백만 원에 좋은 가격 좋게 팔아주는 거 없어요. 이렇게 하면 벌써 천만 원이 들어온 거예요. 팔리기만 한다면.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노가다를 해도 됩니다.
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.
혹은 돈벌이가 조금은 덜 되지만 혹시 내가 돈이 아 몇십만 원밖에 없는데 이거 이런 거 하고 싶은데 하는 분들 있죠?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귀걸이, 이 한쪽 은 귀걸이를 칠천 원밖에 안 해요. 빨리 이거 엄청 싸니까 이걸로 조합을 해서 에픽이 나오면 그걸 파셔도 굉장히 괜찮습니다. 캔버스화보다는 돈이 조금 덜 되지만 그래도 초보자분들한테는 아주 적은 돈으로 가장 큰 돈을 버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도 이 방법을 통해서 열심히 이 노답 무기들을 빨리 바꿀 수 있길. 그러면 배슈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. 이왕 이상 배슈티비였습니다.